하나님 말씀 신명기 이십이 장 오 절에서 십이 절까지를 한 절씩 교독합니다. 참 신명기 이십이 장 오 절에서 십이 절까지. 여자는 남자의 의복을 입지 말 것이요 남자는 여자의 의복을 입지 말 것이라. 이같이 하는 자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 가증한 자니라.
그 여자 나무에나 땅에 있는 새의 보금자리에 새 새끼나 알이 있고 어미새가 그 새끼나 알을 품은 것을 만나거든 그 어미새와 새끼를 아울러 취하지 말며
어미는 반드시 놓아줄 것이요 새끼는 취하여도 가하니 그리하면 네가 복을 누리리라. 누리고 장수하리라.
네가 새 집을 건축할 때에 지붕에 난간을 만들어 사람으로 떨어지지 않게 하라. 그 기둥이 내가 네 주위를 둘러갈까 하노라.
네 포도원에 두 종자를 섞어 뿌리지 말라. 그리하면 네가 뿌린 씨의 열매와 포도원의 소산이 다 빼앗김이 될까 하노라.
너는 소와 나귀를 겸비하여
양털과 베실로 섞어 짠 것을 입지 말지니라.
겉옷 네 귀에
아멘. 한번 따라합시다. 혼합주의를 배격하라. 요즘에 남자와 여자가 옷을 구분하지 않고 입는 그 이제 그 문화가 이제 본격적으로 진입하죠. 그걸 뭐라고 그러죠? 에? 유니섹스 말고 지금 요즘에 이제 새로운 단어가 생성이 됐어요. 그게 뭐냐면 남자와 여자가 옷이 구분이 없는 거야. 그게 이제 지금 새로운 이슈입니다. 지금 이제 유럽이나 미국에서는 화장실을, 남녀 화장실을 구분하여 해서는 안 되지 않느냐. 그냥 함께 쓰자. 왜냐면 여자와 남자와 구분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번에도 이제 그 태국에서 집회 마치고 오는데 그 통역한 자매가 이제 나보고 그래, 목사님, 여자인지 남자인지 자세히 봐야 돼요. 여자인지 남자인지 자세히 봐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보면 남자인데 여자야. 여자인데 남자야.
근데 그냥 봐서는 몰라. 자세히 봐야 돼. 그러니까 이제 지금은 이제 옷이 남녀 구분이 없어요. 그게 이제 서서히 마귀가 침투해 들어오는 거거든요. 마귀가 침투해 들어오는 게 뭐냐면 여자가 남자 행세를 하잖아요. 그렇죠? 남자가 여자 행세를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귀걸이 차잖아요. 그렇죠? 귀걸이 차고 여, 여자처럼 머리를 길러. 그게 뭐 마귀가 서서히 들어오는 거야. 들어오더니 지금은 이제는 완전히 남자가 여자 모습을 하고 다니고 옷도 그렇게 입고 다니고 여자가 남자 모습. 그리고 이제 성전환까지 자유롭게 하지요. 그래서 성전환을 하는 거야. 남자는 여자로, 여자는 남자로. 귀신의 역사예요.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요, 절대로 세상 문화 따라가면 안 돼. 절대로 안 돼. 아멘. 그러니까 보십시오. 지금 이제 사, 마귀가 서서히 파고 들어오는 건데 여러분 마음에도 이미 파고 들어왔어요. 처음에 남자가 귀걸이하고 다니는 거 볼 때 굉장히 역겨웠어요? 안 역겨웠어요? 근데 지금 그냥 볼만해? 안 볼만해요? 그냥 봐줄만해? 안 봐줄만해요? 그냥 봐줄만. 그리고 벌써 우리 생각을 벌써 점령하고 들어왔다는 거예요. 저건 안 되는 건데 그런데 되게 괜찮네 이렇게 들은 거예요. 그러다가 괜찮네 그러다가 나도 해봐야 되겠다 그렇게 하는 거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여자를 만들었을 때는 여자처럼 살라고 여자를 만드는 거예요. 남자는 남자처럼 살라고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본문에 보십시오. 예, 오 절에 보니까 여자는 남자의 의복을 입지 말 것이요 남자는 여자의 의복을 입지 말 것이라. 이렇게 하면 천당 간다는 게 못 간다는 거예요. 못 간다고. 이거 자는 가증한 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자가 남자 모습을 내면 안 돼. 남자가 여자 모습을 내면 안 돼. 하나님이 여자로 만들 때는 여자가 필요하니까 여자로 만드는 거예요. 남자가 필요할 때 남자를 만, 남자로 살라고 남자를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왜 여자 옷을 입어? 여자 옷을 입는 건 여자로, 여자가 되고 싶다는 거 아니에요. 여자 모습을 갖고 싶다는 거 아니야. 하나님에 대한 반항이잖아. 그러니까 성경은 이미 그 이, 이 가나안 시대도 이런 일이 있었지만 이미 하나님은 이미 여자가 남자 옷을 입고 남자가 여자 옷을 입을 걸 알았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지 말라 그런다 이 말이에요. 아멘. 왜 김영미 집사님 아멘 아니야? 김영미 집사님 왜 아멘 안 하냐고.
여러분, 절대로 이 시대의 문화 따라가면 안 돼. 절대로 안 돼. 성경을 따라가야 돼. 아멘. 이 시대 문화 따라가면 안 돼. 큰일 나. 아멘. 성경을 자세히 보라 이 말이에요. 여러분들 십이 절 보십시다. 십이 절에 보니까 한번 읽어봐요. 시작. 입는 겉옷 네 개에 술을 만들어 달지니라. 여러분들 이 옷 네 귀탱이에 술을 만들어 달라. 술 아시죠? 술 아시죠? 소주 막걸리 그게 아니고 <laughs> 술을 네 구탱이 만들어 달래. 그건 뭘 말하는 거냐면 말씀을 기억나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제도다 이 말이에요. 그런 말씀을 기억하라 이 말이에요. 내가 이 행동을 할 때, 옷을 입을 때도 옷을 입을 때도 내가 이 옷이 하나님 말씀과 배치가 되는지 안 되는지를 확인해야 돼. 아멘. 그러니까 여자는 남자하고도 있지 말라는 거예요. 그건 뭐다? 가증한 것이다 이 말이에요. 그럼 가증한 자가 하나님 앞에 갈 수 있냐 이 말이에요. 안 되는 거예요. 아멘. 안 되는 거예요. 이해하십니까? 여러분들 세상 사람들이 볼 때 귀걸이 참 멋있다. 귀걸이 하니까 사람이 굉장히 멋있어 보이네. 어울려 보이네. 근데 하나님의 눈으로 보면 그게 죄야. 참나. 어쩌다고 아멘 안 하는, 안 하시는 건데. 여러분 여기 여자분들은 귀걸이 다 했을 거래요. 귀걸이 다 했지요. 안 해본, 안 해본 것, 안 해본 적 없지요. 안 해본 사람 없지요. 권우 집사님 귀걸이 했었죠. 어렸을 때. 어렸을 때 한 것도 한 거지. 어려도 권은이고 늙어도 권은이에요. <laughs> 우리 이선자 권사님도 귀걸이 했어요, 안 했어요? 여기 귀걸이 안 한 사람 없을걸? 귀 두 개 이상 뚫은 사람 손 한번 들어봐요. 귀 두 개 이상 뚫은 사람. 학생인데 귀걸이 했어? 잘났어. 그, 저, 거기서 그 송섬의 권사는 귀 두 개 뚫고 귀걸이 두 개씩 하고 다녔어요. 세 개씩 하고 다녔어요. 두 개까지 하고 다녔어요. 굉장히 멋있었지, 그치? <laughs> 그럼 엄마가 두 개 뚫었으면 딸은 세 개 뚫었겠네. 엄마가 똑같이 두 개 뚫었어. 참. 귀 뚫을 때 아프지 않아? 따끔해? 그 뚫은 자리가 그냥 덫이 나가지고. <laughs> 아마 귀 뚫은 자리가 덫이 나가지고 귀때기 없어진다고 하나도 안 뚫었겠네.
그러니까 예, 제가 지지난주에 도동교회에서 집회할 때 다른 사람 모르는데 전도사가 귀걸이를 이만한 걸 달고서 흔들고 돌아다녀. 그러니까 무엇을 말할 때 성경 구절로 왜 그러냐를 대주지 않으면 안 되거든요. 시간이 없어서 제가 그랬어요. 우리 교회에 오면 세 가지가 없다. 첫째는 귀걸이 한 사람이 없고, 머리 물들인 사람이 없고, 그 다음에 매니큐어 칠한 사람이 없다. 그걸 한 사람은 우리 교회 온 지 얼마 안 되는 사람이지 우리 교회 온 지 오래된 사람은 없다. 그랬더니 내가 생각했던 것이 맞아 떨어졌어. 여전도사가 그 다음 시간에 귀걸이를 이만한 걸 안 하고 왔더라고. 귀걸이 이만한 걸 안 하고 왔는데 자기도 이제 귀걸이를 띄긴 뗐는, 강사가 말해서 띄긴 뗐는데 왜 떼야 되는지 이유는 모르는 거야. 그러니까 저한테 찾아와가지고, 나한테 찾아와가지고, 목사님 내가 귀걸이 띄었어요. 띄니까 이뻐요. 그러면서 이 귀걸이를 띄지 말, 띄게 하면 안 된다는 성경적 구절이 어디 있어요? 그리고 이번에 귀걸이 얘기 그만하세요 이제. 그래서 제가 성경을 창세기를 찾아줬어요. 찾았더니 깜짝 놀라는 거야. 아, 성경이 이런 것도 있구나. 그러면 전도사가 성경을 한두 번 봤겠냐, 그렇죠? 한두 번 봤겠냐고. 그런데 그게 눈에 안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성경을 보고 성경대로 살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문화 속에서 묻혀 살아가는 거예요. 문화 속에 묻혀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성경을 따라가야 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항상 뭘 기억해야 돼? 성경에 귀걸이 안 하면 안 된다는 데가 어디 있어요? 성경의 귀걸이에 대한 부정적으로 얘기한 데가 한 세 군데 나와요. 그런데 여러분들 성경의 귀걸이를 우상과 동급으로 취급해요. 취급해요. 옷을 바꾸지 않으면 안 돼요. 자, 성경 보십시다. 창세기 삼십사 장을 한번 찾아요. 삼십사 장 인가 오 장인가 잘 모르겠네. 어? 삼십오 장. 예. 한번 보세요.
삼십오 장에 보면 예, 예, 하나님이 일 절이에요. 야곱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서 거기 거하면 네가 네 형 에서의 낯을 피하여 도망하던 때에 네게 나타났던 하나님께 거기서 단을 쌓으신지라. 야곱이 이에 자기 집 사람과 자기와 함께한 모든 자에게 이르되 너희 중에 이방 신상을 버리고 자신을 정결케 하고 의복을 바꾸라. 우리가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사 나의 환난 날에 내게 응답하시며 나의 가는 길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 내가 거기 가서 거기서 단을 쌓으라며 그들이 자기 손에 있는 이방 신상과 자기 귀에 있는 귀고리로 고리를 야곱에게 주는지라. 야곱이 그것들을 세겜 근처 상수의 나무 아래 묻고 그들이 발행해서 하나님이 그 사면 고을들로 크게 두려워하게 하신 고로 야곱의 아들들을 추격하는 자가 없었더라. 그러니까 이 귀걸이와 이방 신상을 같이 보는 거예요. 그리고 의복도 바꿔야 돼. 그러니까 옷도 바꿔 입지 않으면 안 돼. 그러니까 타락한 모습의 옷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합격해야 돼. 아멘입니까? 아멘. 그러니까 성경은 정확하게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이사야서나 선지서에 가보면 타락했을 때 막 출렁출렁 이것도 끼고 이것도 끼고 발고리도 끼고 온 몸에 고리를 끼워. 그게 타락했을 때 나타나는 현상이에요. 그게 이해하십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에게는 귀걸이 문화가 없어요. 귀걸이 문화는 반달장식 귀걸이 문화, 그것은 이방 문화고 타락한 문화지 하나님의 백성의 문화가 아니에요. 이해가십니까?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은 오늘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았으니까 자유를 주셨으니까 자유하자. 세상의 자유인 줄 알아. 성경이 분명히 말했죠. 먹는 것도 마시는 것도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할렐루야. 하나님과 대치되면 안 돼. 대치되면 옷 입는 것도 내 마음대로 입으면 안 돼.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봐봐. 이제 광풍같이 밀어닥칩니다. 뭐가? 예, 의상 문화가 광풍같이 밀어닥쳐요. 이제는 앞으로 여자 옷을 살려고 여자 옷이 없을 수 있고 남자 옷을 살려고 남자 옷이 없을 수 있어. 광풍같이 밀려옵니다. 근데 성경은 여자는 여자 옷을 입으라는 거야. 남자는 남자 옷을 입으라는 거야. 그러니까 여자는 여자 옷 많이 사나요?
<laughs> 또 옷 많이 사니까 또 옷 사러 가지 말고. 우리는 절대로 세상을 따라가면 안 됩니다. 아멘. 그러니까 여자가 남자 옷을 입는 건 가증한 거라는 거야. 그러면 가증한 자가 주님 앞에 설 수 있어요, 없어요? 없지. 남자가 여자 옷을 입으면 가증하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 보십시오. 그러면 남자가 여자 옷을 입을 때 옛날에는요, 어린아이들도 여자 옷을 입혀서 내보내면 입어요, 안 입어요? 어, 창피하게 왜 나보고 이걸 입으라고 그래? 맞아요, 안 맞아요? 여자는 남자 것을 입거나 양말을 남자 걸 시켜도 이건 남자 거잖아. 창피하게 왜 그래? 양심에 창피한 걸 알았어요. 양심에. 그게 여러분, 남자가 여, 남자가 머리를 길게 하면 돼, 안 돼? 안 돼. 이미 본성에 긴 머리를 하면 본성에 이미 부끄러운 걸 알아야 돼. 그래서 옛날에는 남자가 머리가 길면 창피해서 깎았어. 맞아, 안 맞아? 그 본성이라니까. 하나님 주신 본성이요. 근데 남자가 머리를 길게 하고 다닌다. 이미 본성이 간 거야. 본성이. 본성이 간 거라니까. 본성이 이미 하나님이 만든 본성에서 이탈한 거야. 이해하십니까? 아멘. 예, 성경 한번 봐봐. 예, 고린도전서 칠 장을 가봐. 고린도전서 칠 장, 칠 장, 칠 장이 아니네. 고린도전서 칠 장. 이게 그 가만있어 몇 장이야? 머리에 대해서 나온 게 몇 장이죠? 뭐, 어? 십일 장. 근데 왜 나는 칠 장으로 기억하고 있을까? 예, 한번 보세요. 머리에 보면 어디를 보시냐면, 예, 십사 절 보면 만일 남자가 긴 머리가 있으면 자기에게 욕이 되는 것을 본성이 너에게 가르치지 아니하냐. 그러니까 남자가, 여러분 여기 보세요. 남자가 머리가 길면 본성이 아우 창피하다고 느껴져야 돼.
그런데 이미 머리를 길게 하고 다니는데 본, 부끄러움을 느끼지 않는다. 이미 하나님이 만드신 본성에서 이탈한 거야. 맞아 안 맞아요? 그러면 여자가 남자 옷을 입으면 본성이 부끄러움을 느껴야 돼. 근데 남자 옷을 입고 싶다? 이미 본성이 이미 하나님이 만든 기본 양심에서 이탈한 거잖아. 맞아 안 맞아요? 여자가 머리를 빡빡 깎고 싶다? 본성에서 이탈한. 그건 부끄러운 줄 알아야 돼. 이해하십니까? 남자가 여자 옷을 입고 있다? 본성이 부끄러운 걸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본성이 부끄러워, 그게 하고 싶다? 이미 본성에서 어긋난 거야. 그게 누구가 주는 마음이요? 귀신이 주는 마음. 이해하십니까? 여자는 여자로 살고 싶어지는 게 정상적인 양심이요 본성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남자는 남자처럼 살고 싶은 게 하나님의 만드신 창조의 원리요 본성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근데 그걸 벗어나서 여자로 살고 싶다, 남자 모습을 하고 싶다, 그것이 이탈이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자 옷을 입는 게 나쁘냐? 아니, 옷을 입을 것이 없는데 여자 옷을 입을 수밖에 없는 상황 입어야죠. 그렇죠? 그런데 본성에서는 이것은 안 되는 것이라고 알고 있어야 돼, 안 알고 있어야 돼? 피치 못해서 여자 옷을 입고는 있지만 본성에서는 이건 아니라고 여러분들 알고 있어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근데 그게 하고 싶다? 그 속에 본성이 이미 사단이 점령해 들어온 거 아니냐 이 말이지요. 무슨 일 아시겠어요? 이해 갑니까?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성경을 세밀하게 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경을 세밀하게 봐야 돼. 왜 성경을 세밀하게 봐야 되냐면 따라합시다. 하나님은 성경대로 심판하신다. 성경대로 심판. 몰랐다고 그래도 돼요, 안 돼요? 예, 만약에 예를 들어서 하나님 나는 그거 몰랐는데요? 누가 모르라고 그랬어? 모르고 행하면 면제되나요, 안 되나요? 근데 모르고 행하면 심판의 강도는 약할 수 있어. 근데 심판은 면할 길이 없어. 예수님 말씀했죠? 알고 행한 자는 많이 맞고 모르고 행한 자는 적게 맞을 것이요. 그 심판 자체는 면할 길이 없어. 아멘. 이 성경은 여러분들 두고 옆에 두고 읽고 여러분들 그대로 살으라고 주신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예, 그래서 따라합시다. 하나님은 혼합을 싫어해. 구분이 분명히 돼야 돼. 그러니까 제가요, 요번에 태국 갔다 오면서 그러더라니까, 목사님 자세히 보셔야 돼요. 염자, 여자인지 남자인지. 그래서 자세히 보니까요, 진짜 내 앞에 가는 사람이 예, 여잔데 남장을 하고 있어요. 근데 키도 크니까요, 남장을 하고 있는데 여잔 줄 모르겠어요.
그리고 또 내 앞에 있는 남자는 아, 여자처럼 하고서 까불어요. 꼭 여자 흉내를 내요. 근데 그게 여러분들 태국이나 필리핀 가면 흔하게 보는 거예요. 너무 흔하게 보는 거예요. 이제는 이 세상이 하나님의 말씀에 도전해서 하나님과는 도전하기로 작정한 세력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경에는 하나님의 몸에 문신하지 말라고 그랬어. 근데 돌아다녀 보면 지금은 문신이 보편화돼 있어. 옛날에는 깍두기만 문신하는 줄 알았어. 요즘에는 여자들도 다 문신을 안 한 사람이 없어. 마귀가 완전히 이 마지막 때 역사하는 거예요. 아멘입니까? 여자들도 문신 안 하는 사람 봤어요. 옛날엔 감히 여자가 문신하면 창피해서. 근데 지금 여자가 문신을 다 해요. 안 한 사람은 별로 보기 쉽지 않아요. 어린아이들은 거의 다 문신을 해요. 여러분들 자녀들에게 성경을 가지고 문신하면 안 되는 것을 가르쳐줘야 돼요. 이해하십니까? 성경을 가지고 문신하면 너 제사장이 못 돼. 여러분들 구약에 문신하면 제사장이 안 돼요. 제사장이 안 됩니다. 할 수가 없어요. 제사장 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문신하면 너 하나님 나라 못 가. 아멘. 여러분들 정확하게 성경을 가리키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을 따라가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여러분들 그리스도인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나가는 자들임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에 살기가 쉬워, 안 쉬워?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 마음에 누가 계셔야 돼? 성령이 계셔서 그런 것들을 거부해야 돼. 아, 저거 해야 되는데 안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속에 기본 하나님의 성령의 양심이 있어서 그런 것들을 하는 것 자체가 싫어지고 거부되고 더럽고 욕지기나 해야 돼. 아멘입니까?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봐봐. 남자들이 귀걸이 하고 다니는 거 여러분들 우리 어렸을 때만 해도 상상이 가요, 안 가요? 상상이 가요, 안 가요? 남자가 머리를 따가지고선 길게 돌아다닌다? 그거는요, 그건 상상이 안 가죠. 근데 지금은 보편화됐어요. 맞아요, 안 맞아요? 그러고도 부끄러운 걸 몰라요. 아멘입니까? 부끄러운, 나이가 오십, 육십이 된 사람들 귀걸이를 두 개씩 세 개씩 뚫고 남자가 그리고 뚫고 하고 다녀. 그리고 자랑스럽게 다녀. 그건 본성의 부끄러움을 느껴야 돼. 아멘입니까? 근데 부끄러움도 없어요. 이걸 뭐라 그러냐?
타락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뭐라 그런다고요? 타락. 여러분, 여러분에게서 타락한 모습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타락한 모습을 찾으시고 타락을 해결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혼합을 싫어해. 우리 천국 가야 돼, 안 가야 돼? 가야 돼. 그래서 주님 보실 때 가증한 모습, 더러운 모습 있으면 돼, 안 돼? 안 돼. 그걸 제거해야 돼. 그러니까 여기도 보면 포도밭에 두 종자를 뿌리지 마라. 한 이랑에 두 종자를 뿌리지 마라. 베로나 양털로 섞은 옷을 입지 마라. 그것은 옷을 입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혼합주의를 배격하라 이 말이에요. 아멘. 제가 어렸을 때 성서침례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했어요. 근데 성서침례교회는 참 문제가 많은 교회인데 성령의 역사를 부정해요. 그러면서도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걸 강조를 해요. 그래서 성서침례교회는 옷도 두 가지 색깔을 못 입겠어. 그때는 두 가지 색깔로 된 옷을 못 입겠어. 예. 그걸 보수주의라고 그러는데, 보수주의는 여러분들 성령의 역사성을 인정해야 돼. 그래서 하나님의 성령으로 충만해서 내 안에 성령의 지식과 감성과 의지를 가지고 살아가는 게 진정한 하나님 말씀주의, 보수주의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진짜 그 속에 성령이 들어서 성령이 역사하신다면 하나님 말씀을 몰라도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져, 안 살아져? 살아져. 왜냐하면 성령은, 성령은 지혜와 지식의 영이라 나를 말씀 가운데로 인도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성령으로 충만하지 않으니까 성경을 봐도 안 보이고 성경을 봐도 성경대로 살아가지 않는 거야. 그래서 성령으로 충만해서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야 돼. 아멘. 여러분들 주님이 가증하다 그러면 가증한 자가 주님 앞에 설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하나님 말씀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여러분들, 예, 지금 그, 그 시대는 이미 보편화됐죠. 그 유니섹스 시대는 보편화됐어요. 이제는 남자 여자의 선을 없애는 시대가 왔어요. 조금 더 있어봐. 여러분, 남자 여자의 구분이 없어져. 유럽에서는 화장실을 남녀 구분하지 말자는 얘기까지 나와. 그래서 지금 유럽에서는 거기에 대한 전 단계로 남녀가 같이 들어갈 수 있는 화장실을 만들어. 이해하십니까? 남녀가 같이 들어갈 수 있는, 그러니까 남자 화장실, 여자 화장실, 그 다음에 남녀가 같이 들어가는 화장실. 조금 더 있으면 화장실 구분도 없어질 거예요. 이 세상이 완전히 혼탁하고 완전히 혼합주의 세상이 옵니다. 여러분, 그래도 우리는 하나님 말씀 안에서 자기 정체성을 지키고 말씀을 따라가야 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 천국 가야 돼, 안 가야 돼? 가야 돼. 시대는 변해도 성경 변하지 않아. 성경대로 가야 돼. 세상 사람이 욕해도 우리는 전혀 개념할 필요가 없어. 주님이 오케이 하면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말씀대로 만들어집시다. 아멘. 말씀대로 만들어 갑시다. 그렇게 만들어 달라고 기도합시다. 성령으로 충만합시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아침에도 주님 생명 연장해 주시고 하나님의 전에 나와 주의 음성 듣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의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여자는 남자 옷을 입지 말 것이요 포도원에 두 가지 곡식을 뿌리지 말고 한 이랑에 두 종자를 뿌리지 말고 양털과 베로 섞은 옷을 입지 마. 이 말씀을 혼합주의를 배격하라. 하나님 아버지, 세상 문화 따라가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 따라가게 하옵소서. 주님이 가증하다고 하는 것은 나도 가증하게 여길 수 있는, 여길 수 있는 성령을 부어 주시옵소서. 주님 마음과 내 마음이 같아서, 주님 뜻과 내 뜻이 같아서 주님 따라갈 수 있는 자 되게 하옵소서. 오직 그 길은 성령으로 충만한 길이오니 성령 충만을 허락하옵소서. 오늘도 하나님께 예물 드린 손길을 기억하시고 기록된 기도 제목 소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주여 세 번 부르짖고 간절히 애절히 기도할 때 말씀을 생각하며 세상 문화 따라가지 않고 하나님 말씀 따라가는 자 되게 하옵소서. 그리고 담임 목사와 사역을 위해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우리 하나님께 기도하고 브이아이피를 위해서, 새생명 전도 축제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주여 부르짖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